뭐야 이거 왜 이러세요? 자,
유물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닐세.
어, 공속을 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. 흡혈이 안 되니까 좀 힘들겠죠 아무래도. 어, 이거 가죠.
거대 유물일세. 아, 아직 멀쩡하다고.
자, 저 이거 모르거든요. Q가 삼주격, W가 앞으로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네. 자, 분명히 여기 들어오게 돼 있어요, 사람들. 아, 오케이, 까비. 봤죠? 놀랬거든요, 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자, 여기 있으면 되죠. 자, 집에 간 척 해줄게요. 난 여기 없다. 아, 없는 척. 없는 척 한번 해줍니다. 쟤 지금 깜짝 놀랐을 거예요, 진짜로. 예. 놀랄 수밖에 없거든요. 지금 이거 씨에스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거 한 대 때리는 게 더 중요해요. 어, 들어왔죠. 수고.